하나님께서 이번에 한국 방문을 하고 오면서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그 은혜가 큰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제가 예년보다도 다른 때보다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요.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밤새 한잠을 못 잤습니다. 옆에서 잠들고 있는 우리 정사관이 얼마나 미운지. 그냥 코를 드르렁 드르렁 골면서 곤히 <laughs> 주무시는데 이상하지요. 세상에 잠 그러면은 하여튼 뒤질 수 없는 사람이 오사관인데, 하여튼 눈만 감으면 머리만 붙이면 어디든지 하여튼 잠을 잘 자거든요. 그것 하나는 뭐 아무 문제가 없이 지금까지 평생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요 며칠 동안에 밤에 잠이 안 오는 거 있잖아요. 저는 잠을 잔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인가 하는 거. 물론 뭐 그런 말씀을 듣기는 해봅니다만은 그것을 제가 직접 경험해 보는 건 처음입니다. 그렇게 주님, 제가 자야 합니다. 잠 자야 합니다. 내일 아침에 새벽 예배도 있습니다. 제가 일어나야 합니다. 잠을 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잠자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밤새도록 눈을 감고 누워 있는데도 정신이 말똥말똥. <laughs> 이야, 여러분, 그 다윗이 시편에서 자고 일어서니, 자고 일어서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라, 그런 고백을 합니다. 정말 그렇구나. 내가 잠을 잔다는 것, 잠이 든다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살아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은혜 주지 않습니까? 왜 나를 축복하지 않습니까? 왜 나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원망할 때도 많은데, 사실은 매일매일 잠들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지. 그것을 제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이 큰 은혜를 받고 오늘도 잠이 들었는데, 세상에 잠이 들었다가 일어날 시간이 되어서 내가 다시 깨어났는데 거기에 대해서 전혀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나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악한 죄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일어났는데, 하나님 제게 잠을 주셨군요. 밤새 몇 시간이라도 잠들 수 있게 해주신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하는 그 감격이 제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다른 은혜가 아닙니다. 이 순간 나에게 잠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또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새날을 허락하신 것이 얼마나 얼마나 큰 은혜인가. 그래, 우리는 이 은혜 가운데 지금 살고 있습니다. 한없는 은혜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은 내가 너희에게 은혜의 때를 허락하고 있다. 이 은혜가 항상 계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은혜가 끝나는 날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날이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는 그날이기도 하고, 이 세상에 내가 살고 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지는 그때가 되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은혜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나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도무지 은혜 받을 수 없는 우리 인생에게, 아무 소망 없는 우리 인생에게 하나님이 은혜의 때를 특별히 우리를 위해 허락하셨습니다. 그것도 이 은혜의 때를 허락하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버리고 피를 뿌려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공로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은혜가 얼마나 귀한 줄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은혜요. 말로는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얘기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이 세상에서 가장 값어치 없는 그런 싸구려로 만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제 우리에게 다시 찾아오실 우리의 주님이시요, 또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요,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그 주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실 것인가. 재림하시는 주님, 다시 오시는 주님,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지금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주님 언제 오실런지, 주님 언제 강림하실런지, 낮인지 밤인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그러잖아요. 바로 그 주님이 이 모습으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소개하는 이 사도 요한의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아, 그때 그 장면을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구나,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11절 말씀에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랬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 충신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 주님은 신실하시다 그 말입니다. 주님은 절대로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주님은 결코 당신이 하신 그 약속을 1.1획이라도 그냥 진짜 치는 일이 없습니다. 주님이 하신 모든 말씀, 정말 주님이 하신 모든 그 말씀은 온 세상 천지가 다 변해가도 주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다. 그 말은 주님의 약속은 기필코 정령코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셨던 그 말씀, 주님이 다시 오리라 하시는 그 약속은 우리가 뭐라고 해도, 우리가 뭐라고 주님 앞에 얘기를 해도 믿든지 믿지 않든지 관계없이 주님은 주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아버지 때에 주님은 오실 것입니다. 그 주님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충신이요 진실이라.
사실은 이게 너무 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무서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 내가 그 말씀 안에서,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 안에서 우리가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면 그보다도 더 귀한 일이 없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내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귀히 여기지 아니하고 소홀히 여기면서 그냥 살아가고 있다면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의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놀랍고 무서운 이야기인지 몰라요. 이제 앞으로 오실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심판하는가 한마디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말합니다. 앞으로 오실 주님은 은혜의 주님이 아니십니다. 이제 언제 오실지, 밤에 오실지, 낮에 오실지, 언제 오실지 알 수 없는 주님, 그 만왕의 왕이요 만주가 되시는 그분은 은혜의 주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은혜가 없습니다. 무엇으로 심판을 하신다고요? 은혜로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긍휼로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의로 심판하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설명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사랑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같이 못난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까지 주시고, 아들 되신 예수님은 당신의 생명까지 우리의 허물을, 우리의 죄악을 덮어주기 원해서 당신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은혜의 주님, 사랑의 주님입니다. 그 반면에 우리 주님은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두 가지 면이 있다는 거죠. 사랑의 주님, 공의의 주님. 지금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베푸십니다. 은혜의 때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의 때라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던 우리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이 은혜의 때를 주시는 것이 아니고, 이 은혜의 때가 마쳐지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며 싸우실 때에 공의로 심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 내가 은혜 안에 있을 때는 내가 어떤 죄를 지어도, 내가 어떤 죄인이라 할지라도 정말 정말 고멜같이 음란하고 음탕하고 악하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여인이라 할지라도, 호세아가 오히려 자기의 신부를 찾기 위해서 또다시 그 값을 치르고 그 여인을 데리고 오듯이, 하나님은 한없이 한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실 때, 하나님이 은혜를 거두어 가시고 하나님의 의로 심판하시게 될 때, 그 하나님 앞에 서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의 모세는 우리에게 율법으로 우리의 죄를 정하였지만, 우리 주님의 공의의 그 눈길 앞에서, 주님 앞에서는요, 우리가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살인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의 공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 하면, 예전에 모세는 율법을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로 우리를 정죄했지만, 주님 앞에서는 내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 그것이 살인하는 것이다. 주님 앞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는 죄를 지어 죽을 죄를 지어 사형 선고를 한번 받으면 끝나는 것 아닙니까? 아니, 사형 선고를 몇 번 받나요? 한 번 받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죽으면 끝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우리 주님 앞에 공의로 심판을 받을 때는 내가 미워할 때마다 미워하는 마음이 살인죄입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을 심판은 도대체 몇 번이겠습니까? 우리는 몇 번이나 미워합니까? 한평생 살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몇 번이나 미워할까? 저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미워하며 삽니다.
미워할 때마다 우리에게 받을 나의 형벌은 사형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공의가 그렇게 무섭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율법이요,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율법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율법처럼 그렇게 아주 나이스한 것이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그 율법을 이루지 못하잖아요. 이런 죄인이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더군다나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 죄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크겠습니까? 나의 죄로 말미암아 피 흘려주신 우리 주님, 주님, 그것이 바로 은혜요, 그것이 사랑이요, 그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를 품어주는 그 주님의 사랑의 품인데, 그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주님께 나아가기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주님의 그 은혜를 받는 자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은혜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합니다. 감사하지 못합니다. 얼마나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고 있는지, 내가 자고 일어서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잘 수도 없고 일어날 수도 없는 존재이구나 하는 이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요. 잠이 안 오고 눈이 말똥말똥한 가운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잔다는 것이, 내가 잠에 든다는 것이 그렇게 큰 축복이구나. 생각해 보면요, 이 세상에서 내가 날마다 날마다 잠자리에서 잠을 자는 것도 축복이지만, 이렇게 살아가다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그 사람이 죽는 것을 성경은 잠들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잠에 들 수 있다는 것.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죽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또 얼마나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몰라요. 어떤 스님이 그런 말씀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아니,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우리가 죽게 될 때 그냥 죽으면 아무 걱정할 것도 없어요. 아유, 죽는 게 뭐가 그리 힘듭니까? 그냥 죽으면 되는데. 근데 안 죽으려고 우리 인생은 아주 무슨 병마가 찾아온다, 죽음의 날이 찾아온다 그러면 어떻게 하든지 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 보겠다고 말이죠. 온갖 걸 다 합니다. 파이프를 꽂고 뭐 온갖 그냥 칼질을 하고 온갖 약을 다 투여해가지고 온몸을 그냥 그렇게 힘들게 한다는 거죠. 편안히 그냥 죽으면 되는 것인데, 편안히 잠들면 되는 것인데, 그처럼 더 귀한 것이 없는데 우리는 죽기를 원치 않아서 그저 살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려움을 겪는다. 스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 마음속에 그 말을 듣고 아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아, 하나님이 내게 이 은혜를 베푸셨구나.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충신이요 진실이 바로 우리 주님의 이름이구나. 그 주님을 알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 나를 사랑하여 당신의 생명을 주시고 피를 흘려주시고 나를 위해서 하늘의 처소를 예비하시고 그 처소가 예비되면 나를 부르신다고 했으니 내가 주님의 때에 언제든지 주님이 오라 하시면 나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송하며 가겠습니다. 아무 문제 될 게 없어요. 그죠? 이 세상에 무슨 미련이 있다고 내가 하루라도 더 살겠다고 그냥 발악을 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까? 하나님이 오라 하시면 주님 감사합니다, 나 가고 싶습니다 하고 잠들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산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서 자고 눕게 하시고 일어서게 하시다가 언젠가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 내가 편안히 잠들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그런 믿음을 갖지 못한 자에게 우리 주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시는 날이 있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는요, 그 심판 가운데 들어가면 안 돼요. 공의로 심판하는 그 자리, 그런 인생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 보세요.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렇게 말해요. 그때는 주님께서 싸우는 때예요. 심판하시는 때예요. 이 세상에 악한 것이 아무것도 아닌데 정말로 그들을 우리 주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때는 내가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포함된 자가 아니에요. 주님 앞에 심판을 받는, 주님과 함께 싸우게 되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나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귀한 우리 주님의 신부로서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주님 앞에 심판의 대상이 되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해야 합니다. 주님, 나는 주님께 심판받는 자가 되지 않기 원합니다. 내가 왜 주님과 싸우겠습니까? 나는 주님의 가장 크고 귀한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당신의 성도요, 나는 당신의 신부입니다. 오늘도 나에게 잠을 주신 주님, 언젠가 주님께서 나를 온전히 이 세상에서 영원히 잠들게 하실 때 내가 기쁨으로 평안함으로 주님 앞에 잠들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큰 축복입니다. 잠들지 못해서, 아니 잠들기 싫어서 그냥 뭐가 그렇게 한이 맺혔길래 나는 못 가요, 나는 못 가요, 나는 가기 싫어요, 그럴 필요가 뭐가 있냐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면, 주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되면, 주님의 약속을 믿는 자가 되면, 정말로 주님이 살아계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신랑이라는 것을 알면 내가 이 세상 영원히 잠들 때에도 아, 이것이 가장 귀한 축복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생명이 됩니다. 이 믿음 안에 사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참 귀한 축복이구나 하는 생각이 여러분 가운데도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직까지, 지금 아닙니다. 지금은 심판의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싸우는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은혜의 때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실 때 그 은혜를 받으십시오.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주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곳에서 찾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내가 자고 깨어남이, 자고 일어섬이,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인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이 사랑, 이 은혜를 늘 마음속에 믿고 고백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 평생, 내 일생, 나의 모든 삶이 주의 손에 있구나. 나의 살고 죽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정말 우리 마음에도 하나님의 이 은혜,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 마음속에 깊이 깨닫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은혜에 합당하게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찬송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이 아침, 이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